와, 야, 빨리 엎드려. 다 들어와 빨리. 아, 빨리 다 들어와. 주민규, 내 지금 내 네 친구야? 빨리 엎드려, 엎드려. 아니 씨, 뭐 아시안컵이랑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네? 아니 뭐 어떻게 할, 이거 진짜 할 말이 어- 내가 할 말이 없어. 아니 빠따를 내가 이거를 난 진짜 오늘 아, 좋은 날에 내가 빠따를 왜 들어? 나 이거 진짜 빠따 안 하고 싶어 진짜. 근데 빠따를 안 하면 내가 이거 할 말, 이거 할 말이 없어. 오늘 경기에서 내가 뭐라, 뭐라고 해야 사람들이. 아, 백승호, 승호야. 아니 아무리 오랜만에 어? 대표팀 경기고 정말 우리나라 최고 수준 레벨의 경기라 하지만 뭐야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이거. 아니 자, 황인범은 황인범은 하, 내가 아시안컵 때 했던 얘기 나 또 하려니까 나 진짜. 오늘 근데 이제 이재성이 제일 좋긴 좋았어. 이재성 좋았고. 자, 일단은 감독은 형들, 제가 뭐 감독 문제라고 하는데 감독은 제 생각에 이게 뭔가 드라마틱하게 진짜 우리가 막 드라마틱한 감독이 오고 뭐 일 년 이상 발맞춰가지고 그런 거 아닌 이상 지금 감독 탓은 누가 해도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똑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감독 탓할 게 없다고. 자, 정우영도 그러니까 오늘 예를 들어 뭐 설영우, 황인범 이런 아시안컵에서 뛰었던, 뛰었었던 선수들이 있죠. 그 선수들은 그 아시안컵에서 잘했을 때도 있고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 아 막 너무 아쉬운 실수, 국대라기에는 너무 아쉬운 실수들도 막 아시안컵에서 많이 나왔잖아. 황인범, 설영우 오늘도 똑같았어. 아, 설영우 어떤 뭐 침투나 뭐 가끔 공 가졌을 때 좋은 장면들도 많이 나왔지만 설영우 전체적으로 아쉬웠고, 황인범도, 황인범이 만들 때는 그래도 희망이야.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어떤 터치로 패스로 변화를 줄 수 있고 어떤 번뜩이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게 황인범이 맞는데 그 상황이 조금 적은 게 문제고 그 상황이 없을 때는 아, 한 끗씩 너무 아쉬워. 패스 이 미터씩 아쉬워. 터치 오십 센티미터씩 아쉬워. 이런 게 너무 많아. 잔디 탓하기에는 카타르 잔디 너무 좋았어.
김영권, 김민재 수비도 오늘 뭔가 어수선한데? 생각이 많은데? 정우영도 자, 좋은 장면도 나왔어. 정우영 윙은 턴오버가 나오더라도 과감하게 사이드 돌파든 안으로 쳐서 계속 소유를 하면서 상황을 보든 저돌적으로 하는 맛이 있어야 돼. 황희찬 봐봐. 그렇게 해야 어떻게든 찬스가 나고 구멍이 나고 균열이 나는 건데, 정우영도 황희찬 정도의 어떤 그런 포스는 아니지만 파괴력은 아니지만 정우영도 비슷비슷하게 한단 말이지. 그래도 시도한단 말이지. 근데 그 시도가 조금 더 정교해야 되고 조금 더 성공률이 조금 더 올라야 돼. 지금은 너무 턴오버도 많고 정교함이 떨어져. 홍현석 리그에서 자신감 있게 하던데 대표팀 와서도 조금 더 자기가 주도적으로 해야 돼. 근데 그 주도적으로 하려면 자신감과 어떤 실력이 뒷받침이 돼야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 아직 홍현석이 이강인처럼 주도적으로 하기에는 하, 미달인데? 홍현석 포지션 어떤 공미, 뭐 마지막에는 약간 사이드도 봤지만 공미 어떤 공격 쪽 위치에서 뭐 사이드 윙이든 세컨 스트라이커든 주도적으로 해줘야 돼. 홍현석이 주도적으로. 그런 위치에서는 오히려 안전한 것만 하려면은 안 된다니까. 채팅창에 이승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 그런 주도적이, 제가 말하는 그 이승우 장점, 이승우의 장점, 물론 선수마다 장단점이 있어. 주민규 뭐 자, 잘한 거 못한 거 없어. 그냥 늘 먹던 거. 주민규가 늘 먹던 거 한 거야 오늘. 물론 대표팀이 오늘 완전 첫 경기 데뷔전이라 막 긴장하면 뭐 터치도 삑 나가고 늘 먹던 거 안 먹고 빅맥 세트 안 시키고 그냥 양념 감자만 시킬 수도 있었는데, 주민규는 빅맥은 그냥 시킬 줄 알아. 원래 주민규는 늘 먹던 거야. 원래 주민규가 울산에서 K리그에서 내내 하던 거. 등따! 주민규 제일 잘하는 거. 내주고 돌려주고. 근데 이강인이랑 주민규랑 같이 한번 못 뛴 건 아쉽긴 한데, 아, 황선홍 감독이 좀 이렇게 막 평가전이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보고 조합도 손흥민 원톱도 잠깐 시켰다가, 아, 감독님 잠깐만, 이거 평가전 아니잖아요. 주민규 선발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골 먹힐 줄 모르고 이제 주민규를 내가 봤을 때 뺀다고 교체를 시-, 대기시켜놨는데 골 먹자마자 주민규가 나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황, 황선홍 감독님도 축구 원투데이 하신 거 아니고 한 골 먹고 태국이 텐백으로 다 내려섰는데 근데 주민규를 빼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맞잖아. 그죠? 그렇게 된 것 같아.
이강인 들어오고 그 크로스 장면 얼마나 많이 나왔어. 세 개인가 네 개 나왔거든요. 하, 그때 이제 주민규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이번 대표팀 선발 전부터, 명단 나오기 전부터 주민규 얘기보다 더 많이 한, 많이 얘기한 선수가 있어요. 나는 만약에 이번에 새로운 얼굴을 뽑아야 된다면 일 번은 정호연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정호연이 뽑혔더라고. 우리나라는 지금 죽이나 살리나 정호연을 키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정호연을 지금 당장 경험이 없고 어려서 실수가 많고 하더라도 지금 수비형에 여러 명 시도시키고 뭐 원래 대표팀 예전에 뽑혔던 선수 다시 넣고 할 시간이 없어. 정호연 얼른 키워야 돼. 아니면 박진섭도 있었잖아. 박진섭도. 박진섭. 씨, 손흥민 골 넣고 옆에 달려가서 연예인이야? 아, 농담이고 잘했어 민규야.